작년 한 해를 뜨겁게 달궜던 이슈들 기억하시나요? 박근혜 최순실 게이트, 헌정사상 최대의 촛불 집회, 오천만 국민을 하나로 모았던 국내의 커다란 이슈들에 가려져 우리가 잠시 느끼고 있지 못했던 변화가 있었습니다. 크게는 중앙로 재조성 공사부터 시민문화교육관 공사까지 모두 우리 대학 캠퍼스 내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공간 재조성 사업들입니다. 우리 대학 내에서는 작년부터 곳곳에서 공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중앙로 재조성 공사부터 백 주년 기념 공사들까지 이런 대규모의 캠퍼스 공간 사업들, 어쩐지 낯이 익습니다. 이천십삼 년 팔월 이십일일 신촌은 연세대학교의 백양로 재창조 프로젝트 공사로 뜨거웠습니다. 해당 사업은 연세인의 도로안전 확보 및 보행인을 위한 사색과 문화의 공간 조성이라는 목적으로 시작됐습니다. 그러나 백양로 공사가 진행됐던 이 년 동안 연세대학교 구성원들은 프로젝트가 학내 구성원들과의 충분한 논의를 거치지 않은 채 학교의 일방적인 진행으로 이어진 공간 사업이라며 지적했습니다. 특히 학우들은 이천십사 년 일월 열렸던 백양로 재창조 프로젝트 간담회에서 약속했던 것과는 다른 학교의 행보를 지적했습니다. 또한 백양로 공사 이후 조성된 지하공간 배정에서 별도의 공간구성위원회가 열리지 않았으며 학내 구성원과의 충분한 대화 없이 학교 측의 의견에 따라 정해졌다는 의견을 밝혔습니다. 실제로 백양로 지하 공간에는 외부에서 볼 수 있는 대형 프랜차이즈 업체들이 입점해 있었습니다. 이렇게 조성된 상업 공간들은 학생들에게 편의를 제공하고 있었으나 상업시설만이 학생들을 위한 최선의 공간 배정이었는가에 대해서는 의문이 들었습니다. 이에 당시 백양로 공사 과정을 기억하고 있는 학생을 만나 학교 측의 진행 방식에 대해 어떤 의견을 가지고 있는지 인터뷰를 시도했습니다.
어, 일단 지상이랑 지하로 나뉘는 것 같은데 지상 같은 경우에는 원래 도로가 있었어요. 근데 그게 이제는 인도로 바뀌었고 지하 같은 경우에는 아예 없었던 공간인데 지하 주차장이 엄청 많이 생긴 걸로 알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 이 공간 지하 공간이 따로 생겨서 뭐 학생들을 위한 편의시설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연극장 같은 것들이 많이 들어온 걸로 알고 있습니다.
공간을 구성하는 데 있어서 아무래도 학생들이 참여를 직접 하지 못했다는 점, 학생들의 의견이 반영됐는지 의구심이 든다는 점이고요. 그 다음에 추가적인 점이라면 약간 상업적인 면이 있지 않나. 왜냐하면 보통 학교에는 생활협동조합이 많이 들어와 있는데 지금 여기 들어와 있는 곳들, 음식점들을 보면은 스타벅스라든지 아니면은 뭐 샐러디 이렇게 외부 업체들이 많거든요. 그리고 지하주차장 같은 경우에도 아무래도 외부에 돈을 받고 내주는 거다 보니까 그런 생각이 들고, 그 백양로 공사를 할 때 학교가 가장 많이 했던 얘기는 그거였어요. 이제 우리 학교는 학생들만을 위한 공간이 아니라 이런 시민사회, 다른 외부에 있는 사람들도 고려해서 지어야 한다라는 것이었는데 그것도 일견 맞는 말이라고 생각을 해요. 대학도 공적 역할을 하니까요. 그렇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대학이 기금을 조성하고 등록금을 내는 주체들은 학생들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좀 더 학생들의 의견을 반영하는 그런 공간을 만드는 것이 좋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두 번째 사례는 국내 최대 면적으로 개발된 지하 캠퍼스를 가지고 있는 이화여자대학교의 이씨씨입니다. 사업의 시공 단계에서 대학 측은 이씨씨를 교육연구시설 용도로 사용할 예정이라고 밝혔으나 완공된 이후 이씨씨 지하 사 층 일부에는 카페, 영화관, 공연장 등 여러 상업시설이 입점되며 논란이 제기됐습니다. 해당 공간 배정 문제는 지난 이천십 년부터 이천십이 년까지 한국 방문의 해를 맞아 이화여대를 찾는 중화권 관광객이 증가하자 다시 화제가 됐습니다. 대부분의 관광객들이 이씨씨 외부 조경과 내부 상업공간 이용을 위해 이화여대를 방문했고, 이러한 추세 속에 일부 중화권 관광객들의 도를 넘는 관광행위로 논란은 이어졌습니다. 특히 관광객들이 이씨씨 내 학생 전용 공간을 침입하거나 학생들을 무단 촬영하는 등 학생들의 학습권과 초상권을 침해하는 경우가 빈번하게 발생했습니다. 학교 측은 해당 부처에 문제에 대한 주의사항을 공문으로 보내며 대처하고 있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그러나 이만여 평의 이씨씨 부지에 부착된 표지판의 수는 현저하게 부족해 보였고, 피해를 받고 있는 학생들에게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고 있는 대응인지는 의문이 들었습니다. 또한 충분히 예상 가능한 외부인 출입 문제를 학생들과 사전에 논의해보지 않은 것에 대한 아쉬움이 남았습니다. 이어서 경희대학교의 스페이스 이십일 공사로 인한 운동장 문제입니다. 지난 이천십 년 오월 경희대학교 서울 캠퍼스는 캠퍼스 마스터플랜 관련 공청회를 열었습니다. 설명에 따르면 학교는 서울 캠퍼스 대운동장 부지를 개발해 총 세 개의 건물을 추가적으로 지을 예정이었습니다.
학생들이 대운동장의 사용 여부에 대해 논란을 제기하자 대학 측은 이천십육 년 십이월 육 차 소통위원회를 열어 일 학기 운동경기 진행에 무리가 없도록 공사를 방학 중에만 진행할 것이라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그러나 올해 초 대학 측은 학생들과의 논의 없이 일 학기 운동장 사용이 어렵다는 통보를 했고, 이에 학생들은 문제를 제기하며 학교 측에 대화를 요구했습니다. 당초 약속과는 달리 방학이 아닌 학기 중까지 공사가 진행되어 학생 활동에 차질이 빚어진 점, 이로 인해 외부 운동 공간을 대여하면서 학생 부담에 대관료가 발생한 점, 안전펜스를 공사장 주변에 설치하지 않은 점, 공사 전 약속했던 크기의 정식 구장 마련 등을 요구하며 불편함을 호소했으나 학교 측은 몰랐다, 조만간 면담을 진행하자며 문제를 회피했습니다. 학생 측이 캠퍼스 내 공간 사업으로 인한 문제를 해결하고자 적극적으로 학교 측의 대화를 요청하는 것과는 사뭇 다른 모습이었습니다. 앞선 세 학교 모두 학내 공간 사업을 시작했지만 학내 구성원과의 소통 부재라는 공통된 문제점을 지적받고 있었습니다. 학생들은 본인들의 공간인 대학 캠퍼스 내에 원하는 바를 꿈꾸고 요구하고 있었지만 대학 측은 대학 캠퍼스 재조성 사업에 대해 일방적으로 통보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렇다면 현재 대규모 캠퍼스 공간 사업을 진행 중인 우리 대학의 경우 사업이 어떤 형태로 운영되고 있을까요?
우리 대학 중앙로가
먼저 지난해 칠월 이십일일부터 시작된 중앙로 재조성 공사의 경우 같은 해 완공을 목표로 진행됐으며 중앙로의 구조적 문제점 개선과 우리 대학 백 주년을 기념한 상징적이고 친환경적인 보행로 조성을 위해 기획됐습니다.
중앙로
대학 측은 공사 시작 삼 개월 전인 이천십육 년 사월 칠일 교내 구성원을 대상으로 중앙로 사업 설명회를 열었습니다.
구체적으로 언급하지 않았습니다. 이어진 질의응답 시간에서 이에 대한 학교 구성원들의 질문이 계속되었습니다.
해당 설명회는 중앙로 공사에 대한 세부 계획이나 설계안에 대한 내용은 담기지 않아 설명회의 목적을 지적받았습니다.
특히 재조성
이와 같은 지적에 중앙로 재조성 담당자는 중앙로 재조성 사업 설명회는 실시 설계 용역의 시작 단계로 세부적인 계획이나 구성을 설명하는 자리가 아니며 학내 구성원의 다양한 의견을 수렴하기 위해 조성된 자리라고 의견을 밝혔습니다. 설명회 이후 대학 측은 바뀌게 될 중앙로 디자인에 대한 학내 구성원들의 선호도 조사를 진행했고, 이를 토대로 중앙로 공사는 시작되었습니다. 그러나 사월에 열렸던 설명회를 끝으로 대학 측은 더 이상의 중앙로 관련 추가 공청회나 설명회 자리는 마련하지 않았습니다. 중앙로 디자인 선호도 조사로 충분히 학내 구성원의 의견을 들어봤다는 입장이었습니다. 그러나 우리 대학 내 중앙거리를 개편하는 대대적인 사업을 진행하는 대규모 사업이 단편적인 설명회 자리로 학내 구성원과의 충분한 대화가 진행됐는가에 대한 의문이 들었습니다.
당시 인터뷰에 따르면 우리 대학 학우들 또한 학교 측이 중앙로 사업에 대한 학생 의견 수렴을 하는지도 몰랐으며 해당 진행에 대한 홍보가 부족했다며 문제점을 지적했습니다. 이러한 논란 속에 조성된 중앙로에 이어 우리 대학은 이천십육 년 칠월 이십이일 백 주년 기념 시민문화교육관 건립공사를 시작했습니다. 해당 공사는 우리 대학 설립 백 주년을 기념하는 동시에 시민들에게 문화시설과 교육시설을 제공하기 위해 기획됐습니다. 기획 초기에 담당 주무관은 시민문화교육관의 교내 구성원들이 이용하는 시설을 최대한 확보하고 나아가 시민들에게 공유할 수 있도록 부서별 논의를 진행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시민문화교육관 건립공사에 대한 설명회는 이천십육 년 이월 중에 열렸고 이조차도 기본설계 최종 보고회라는 이름으로 진행됐습니다. 즉, 학내 구성원을 위한 공간 구성을 일부 실현시키겠다고 했던 당초 발표와는 달리 공간에 대한 우리 대학 내 구성원들의 요구 사안이나 의견을 들어보는 자리는 마련하지 않은 것입니다. 학교 측은 단편적인 설명회만으로 학내 구성원과의 소통이 충분히 되고 있다고 생각하는 것일까요? 우리 대학의 학생들을 만나 해당 문제에 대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인터뷰를 시도해보았습니다.
어, 시작할 때부터 눈에 보이기도 했고 미리 공지도 있어서 어느 정도 알고 있었어요.
어, 뒤에 저기 기념관 공사하는 건 백 주년인 거 알고 있었는데 중앙로는 잘 몰랐어요. 어, 난 제가 신입생이라서 모르는 점도 있지만 그래도 좀 더 홍보 활동이나 그런 게 필요할 것 같아요.
어, 설명회가 있었다는 건 알았는데 그게 좀 일방적으로 통보가 된 것 같아서 네, 그 정도로만 알고 있었어요.
홍보가 부족하다는 점도 조금 인지는 하고 있었습니다.
아니요, 처음 들어요. 일단은 학생들이 많이 알 수 있게 그 저희 현수막이나 그런 거에도 많이 공지를 해야 될 것 같고, 또 많이 다니는 학관 같은데 일 층이나 그런 데에도 포스터가 붙어 있거나 그러면은 학생들이 많이 알 수 있을 거라 생각해요.
어, 학교 측이 뭐 항상 발표나 설명회 같은 건 열지만 뭔가 우리는 설명회를 했으니까 우리는 뭐 소통을 했다 이런 식으로 끝이 아니라 정말 잘 우리 입장을 잘 반영할 수 있는 그런 소통의 장을 만들어 줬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무래도 일방적인 전달보다는 조금 더 총학과 같은 학생과 연결할 수 있는 기구를 통해서 의견을 수렴하면 조금 더디더라도 만족도 높은 공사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많은 재학생들이 쓰는 공간이니까 학생들의 의견 수렴이 좀 더 중요하고 홍보 활동도 해서 많은 학생들이 알아야 할 것 같습니다.
대부분의 학생들이 변화한 공간에 대해서는 만족하나 학교 측이 단편적으로 진행했던 설명회 방식에 대해서는 안타까움을 표현했습니다. 이러한 학생들의 의견을 대표해서 학교 측에 전달할 수 있는 방법은 없는 걸까요? 학생 대표 측을 만나 이 같은 사안에 대한 의견과 시행하고 있는 부분을 들어보기 위해 인터뷰를 시도해보았습니다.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충분하지 않았다고 좀 생각이 듭니다. 요 근래 들어와서 우리 공간이 바뀌는 백 주년 시민문화교육관 건설 때도 체육관이 허물어짐에도 불구하고 우리한테 어떤 피드백이 있었나 하는 불만은 있는 상황입니다. 어, 공간 개선을 할 때 저희가 정보를 찾아, 찾으려고 노력을 해야 알 수 있었던 점이 아, 아쉬웠던 것 같습니다. 학교가 이렇게 한다 하고 먼저 알려주는 게 아니라 우리가 어떤 정보를 알게 되고 듣게 됐을 때 이거 어떻게 되냐 물어봤을 때 구체적인 설명이 나오는 그런 상황이 가장 아쉬웠었던 것 같습니다. 학교 학생을 이어주는 이런 설명의 자리를 열고 이런 공사가 진행될 거다, 그리고 이런 소음이 발생할 거다, 그런 부분들을 학생들한테 전달을 하고 학생들한테 얘기를 들으면서 어떤 피해가 생길까를 학교가 좀 고민할 수 있게 하는 그런 자리를 만드는 게 학생의 역할이라 생각을 하고, 그러니까 학생들과 소통하려는 노력이 가장 저, 가장 중요한 것 같고요. 어, 그걸 전제로 <clears throat> 그걸 전제로 뭐 공식적인 설명회, 공청회, 뭐 다양한 학생들의 목소리를 직접 들어보는 시간들까지 가져진다면 더욱더 좋을 것 같습니다.
이처럼 학생 대표 측도 일반 학우들처럼 학교의 일방적인 진행과 설명에 대해서는 문제를 제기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대학 측은 이러한 학생들의 의견을 얼마나 인지하고 있을까요? 이에 대한 답변을 들어보고자 기획처에 문의했으나 현재 진행 중인 업무가 많아 해당 문제에 대한 답변을 주기에는 어렵다. 해당 문제는 시설과에 문의를 해라 라고 답했으며 시설과에서는 설계와 공사에 관련된 업무 외의 것은 기획처에 문의를 하는 게 맞다며 입장을 밝혔습니다. 우리 대학 내 공간 사업을 진행하면서 학생들의 의견을 들어주는 부서는 취재 결과 발견할 수 없었습니다. 여러 대학 측에 사업 중 학내 구성원과의 소통 문제에 대해 문의를 하면 여러 관계자들은 공간 사업의 특성상 정해진 공사 일정이 있고 기간 내에 완공의 공간을 제공해야 하기 때문에 학내 구성원들과 지속적인 설명회를 준비하고 진행하는 데에는 어려움이 있다. 설명회를 진행해도 실질적으로 참여하는 학내 구성원의 수가 많은 편은 아니어서 매번 사업 때마다 학생과 함께 진행하는 것은 불가능해 보인다. 라고 답변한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대학이 생각하는 것처럼 학생과 학교가 함께 캠퍼스 공간 변화를 일으키는 것은 정말 불가능한 일일까요? 그러나 실제로 우리 대학 학생들이 나서서 참여한 디자인을 바탕으로 한 공간 프로젝트를 진행 중인 사례가 있었습니다. 바로 디자이너스라는 그룹인데요. 이들은 의자라는 캠퍼스 내 공공공간을 바꿔가며 공간의 실제 이용자인 학생들이 참여할 수 있게 유도하고 공유하는 방식으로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었습니다.
이에 제작진은 의자 프로젝트를 진행 중인 디자이너스의 팀원들을 만나 인터뷰를 시도해보았습니다.
학교 내에서 우리의 가치를 찾아가는 모임이라고 생각하고 학교를 직접 걸어 다니고 공간을 사용하면서 내가 이제 앞으로 살아갈 터전이다 삶터인데 이곳에 더 필요한 건 뭔지, 그리고 다른 사람들은 학교 내 공공공간에 대해서 어떤 인식을 갖고 있는지 궁금해서 이번 프로젝트.
결과적으로는 그 사용자들에게 꼭 맞는 그 공간으로 변화가 되었으면 좋겠다 하는 네, 최종 목표가 있었습니다.
추가적으로는 그냥 지나치는 공공공간인데 그곳의 주인과 실사용자가 학생이라는 거를 좀 일깨워주고 싶었습니다. 긍정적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왜냐하면은 학교의 주인은 학생이기 때문에 학생들이 그 공간의 주인으로서 우린 어떤 걸 바란다, 어떤 아이디어가 있다라고 적극적으로 의견을 개진하는 거는 상당히 긍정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소통의 부-, 문제 같은 경우에는 학교 측의 잘못도 아니고 학생 측의 잘못도 아니고 그냥 뭔가 구조적인 문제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학생들이 설계 과정에 아예 참여한다는 느낌이 안 드는 게 소통의 부재의 원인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고.
현재 디자이너스 팀이 의자 프로젝트를 완성한 것은 아닙니다. 또한 이 프로젝트로 학교 전체의 공간이 변화하는 것도 아닐 겁니다. 그러나 이처럼 대학이 걱정하는 것보다 학생들은 훨씬 더 대학 내 공간에 대해 관심을 가지고 있고 변화에 직접 참여하고 싶어 합니다. 이러한 현실은 부정한 채 학내 구성원과의 소통 부족의 잣대를 학생의 무관심으로만 향하게 하는 학교의 입장에 의문이 들었습니다. 그렇다면 학생들은 앞으로 학교가 캠퍼스 공간 사업들을 진행할 때 어떤 모습을 보이기를 원할까요?
일단 어, 학생들이 많이 참여할 수 있는지, 그러니까 우리 학교 학생들이 타깃이 되고 있는지 그거에 대해서 진지하게 어, 많은 설명이나 이야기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음, 저희가 쓰는 공간이니까 그냥 학생들이 그렇게 참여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왠지 상업적으로 공간을 조성한다는 느낌이 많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정말 학생들의 복지를 생각하는 공간 조성이 이루어져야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결국에 그 건물을 사용하는 사람들은 교직원도 아니고 교수도 아니고 가장 많이 이용하는 사람들은 학생이잖아요. 불편도 학생이 가장 많이 느끼는 거고 그 공간을 가장 아끼고 사용하는 사람들도 학생일 텐데 그런 학생들의 의견들이 건물이, 건물을 세우는데 건물 시설을 만드는데 안에 설비를 갖추는데 다 반영이 돼야 된다 생각을 합니다.
대학이라는 공간은 성장에 따라 주기적인 조정과 변화에 대응이 필요합니다. 이를 증명하는 게 바로 곳곳에서 시행되고 있는 대규모의 캠퍼스 공간 조성 사업들입니다.
이런 사업을 진행할 때 대학 측은 오랜 기간에 걸쳐 고민합니다. 그동안 대학이 쉽게 놓치는 부분이 바로 대학을 만족하며 사용할 이용자에 대한 고민입니다. 쉽게 말해 대학이 존재할 수 있는 이유는 대학이라는 공간을 이용하고 사랑하는 학생이라는 주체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공간의 이용자를 배제한 공간 사업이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우리가 대학에게 바라는 것들은 많지 않습니다. 그저 공간을 이용하는 우리들의 목소리를 조금 더 들어주고 우리와 꾸준한 대화를 해주는 것. 이를 통해 우리가 직접 학교를 구성하고 있다는 자주의식을 갖게 해주는 것. 이런 것들이 진정한 교육기관으로서의 대학이 해내야 할 내일의 모습이 아닐까요? 지금까지 내일의 대학 김정우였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